안녕하세요. 투자 점검에 앞서 간혹 걱정하시는 분이 계셔 몇 말씀 드리겠습니다. 이유는 이거죠. 조금 더 책임 있는 영상을 부탁한다는 내용입니다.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유튜브에는 그 수많은 투자 관련 영상이 있습니다. 다들 뭐 나름대로 자신만의 근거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럼에도 모든 분들이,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이 제 말을 아니면 제 차트 분석만 믿고 투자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진짜 그렇게 생각하시면 보시는 분들의 지력을 좀 격화시키는 말씀이라고 봅니다. 제 영상은 저렇게 생각하고 저렇게 투자하는 사람이 있구나 하는 수많은 사례 중에 하나일 뿐이죠. 선택이나 뭐 참고는 각자 알아서 취사 선택하시면 됩니다. 이 정도 말씀드리고요. 이번 주 투자 점검을 해보겠습니다. 제가 어제 코인 하나 추가해서 그 이더리움을 추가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비트토렌트, 그리고 주식은 SK바이오팜 보겠습니다. 6월 2일 오후 비트토렌트는 마이너스 25%, 이더리움은 마이너스 1%, SK바이오팜은 마이너스 15%입니다. SK바이오팜은 잠시 매수 중단하고요. 비트토렌트, 이더리움만 적정 매수가가 되면 꾸준히 추매할 생각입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